오늘 할 게임 던전 청소부라고 하는 게임이고, 게임 속에는 당신이 치우지 못할 곳은 없습니다. 그것이 무엇일지라도 용사라는 작자들이 영웅 행세를 하며 난장을 부리고 간 난장판을 치워 던전의 질서를 유지할 수 있는 몬스터는 당신뿐입니다. 아, 내가 몬스터구나. 혹은 그것에 신경 쓸 만한 결벽증인 애송이가 당신뿐이거나. 어허, 던전 청소부는 한복 그리기 퍼즐을 활용해야 던전을 청소하는 게임입니다. 간단한 조작으로 던전을 효율적으로 청소합니다. 던전을 청소하여 던전의 주민들과 대화하고 던전의 비밀들을 파헤치세요 라고 하는 오늘의 게임 던전 청소부입니다. 일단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물방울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고 연이은 악취가 너를 오랜 잠에서 깨운다. 공기 중에 비릿한 냄새가 진동하고 벽에 짚은 손에서는 정체 모를 진득한 것이 들러붙는다. 주위를 둘러보자 사방이 어두침침하다. 눈을 몇 번이고 깜빡이고 나서야 눈이 어둠에 적응해서 사물을 분간할 수 있다. 너는 익숙하게 벽에 걸린 횃불에 불을 켠다. 첫 번째 불을 켜자 모든 횃불이 일제히 빛을 발한다. 주위가 한층 밝아진다. 네 눈앞에 펼쳐진 것은 방금 새로운 용사가 휩쓸고 지나간 듯 유유리 낭자한 던전이다. 생기 하나 없이 처참해진 몰골을 보니 너 안에 어떠한 감정이 싹튼다. 내 안에 어떠한 감정이 싹튼다. 용사에 대한 분노, 혐오감, 복수심, 그 중에서도 빌어먹을 용사 자식들 깨끗이 좀 치우고 가라고 라고 생각했을 것이다. 너는 이 던전의 주민, 던전 청소부니까. 대걸레를 집어들고 청소를 시작하자. 허구한 날 영웅 행세를 하며 남의 땅에서 깽판을 부리는 누구시들 덕분에 난장판이 된 이 던전의 질서와 청결을 유지할 수 있는 몬스터는 너뿐이다. 혹은 그것에 신경 쓸 만한 결벽증인 애송이가 너뿐이거나. 너의 유난스러운 결벽증과 꼭 맞는 마법의 청소도구는 최고의 효과를 보장하는 관계로 한번 완벽하게 닦아낸 바닥은 날아가던 파리가 앉아도 미끄러질 만큼 깨끗해진다. 바꿔 말하면 너나 기타 다른 몬스터들이 깨끗한 바닥에 홀라당 미끄러져 머리를 박고 전대 마왕님의 얼굴을 밟고 왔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다. 그런 고로 이미 청소한 곳을 다시 밟지 않도록 순서를 신중히 계획해야 한다. 일종의 퍼즐 게임이라고 생각해보자. 너에겐 일이지만. 아하, 이렇게 하면 다시 밟으면 아, 미끄러 넘어 죽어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청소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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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이미 조진 거 아닌가? 사실 쉽지 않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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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근데 다시 돌아갈 때 어떡해요? 뭐 이렇게 나가는 거야? 한결 깨끗해진 방을 둘러보며 너의 존재의 충만함을 만끽하려던 도중 바닥에 거대한 구멍이 뚫리더니 너를 집어삼켜. 아, 거대한 구멍이었구나. 또 다른 더러운 방으로 퇴뱉어버린다. 아니 이거 이 정도면 나의 결벽증 때문이 아니라 그냥 이 사람들이 날 청소시키고 싶은 게 아닐까? 어린 악마의 순수한 청소 욕구를 악용하는 던전이라니 이렇게 극악무도할 수가. 그래도 한층 정도를 더 청소하는 건 나쁘지 않겠지. 무엇보다 이렇게나 불결한 공간은 견딜 수가 없다.
용사와 다른 몬스터들이 가위바위보 정도로 승부를 가리면 깔끔하고 참 좋을 텐데. 인간들은 아름다운 사람은 머물다 간 자리도 아름답다는 말을 들어본 적 없나? 넌 어떻게 들어봤냐? 넌 인간이 아니잖아. 아무튼 어쨌건간 너는 다시금 청소 도구를 집어든다. 아, 오케이, 좋습니다. 조진 것 같은데? 다시 리 해야겠는걸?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좀 정리해봐야 되겠는데? 아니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그러니까 아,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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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일단 이렇게 청소하고 그 다음에 되돌리기가 없으니까 내가 이 마우스도 없네? 이거 어떡하지 이거? 그럼 내가 머리로 암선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대충 되겠지 싶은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가보자. 됐네요. 좋습니다. 계속 이렇게 그냥 청소만 하는 거예요? 아, 잘못했다. 아닌데? 잘못 안 했다. 제대로 했다. 아, 나 이거 잘할지도? 이게 청소에 재능이 있는 건지 퍼즐에 재능이 있는 건지 잘 모르겠네. 또 한 번 퇴하는 소리와 함께 네 얼굴에 차디찬 던전의 돌바닥에 납작하게 뭉개진다. 얼굴이 새빨개졌잖아. 아, 참, 너 원래 빨개졌지. 이쯤은 이 던전이 너를 이 노동의 굴레에서 쉽게 풀어줄 생각이 없다는 감이 든다. 이대로 던전의 모든 방을 청소하게 돼버리는 건 아닐까? 그러니까 16개의 방 모두를? 아, 방이 16개야? 설마 아니겠지? 일단 청소하자. 그래도 내 끝을 알려주네. 내가 언제까지 해야 될까의 이 불안감과 이 결벽증이 함께, 이 강박이 함께 도지는 게 아니라 너가 어디까지 청소를 해야 된다 약간 알려주는 약간 그런 착한 게임이네요. 그래도 그렇게 막 어렵진 않은 것 같은데요? 그쵸? 어렵다. 조졌다. 이런. 다시 가보자. 일단은 앞은 아니었던 것 같고, 그러면 오른쪽부터 닦아볼까? 아, 오케이. 모르겠는데? 잠깐만. 자, 일단 오른쪽 아닌 것 같고 왼쪽 닦고, 일단 안 끊기게 청소를 해야 되니까 뭔가 이렇게 해서 안 끊기게 청소를 해야 된다. 안 끊기게, 안 끊기게. 안 끊길 수가 있나? 뭔가 여기까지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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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내가 위 아래 딱딱 먹고 딱 딱 딱 딱 하면 안 되고, 아, 아래 아래 이렇게 이렇게 아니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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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가 고난인데? 그럼 여기로 무조건 이렇게 끝내야 된다는 소린데?
여기가 문제인데? 이렇게 끊어버리면은 애초에 게임이 안 되니까 무조건 여기 미끄러져야 돼. 그럼 여기로 끝내야 된다 소리고. 그렇다는 건? 자, 아이고, 조졌네. 한번 성격이 급해서 한번 실수하면 안 되는구나. 되돌리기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청소를 했다 치자. 일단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갈 수 있는데 네 칸이라 저 아래가 안 되는 거잖아. 그럼 어떡하냐? 저 나와야 된다 다시 나? 응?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은 <laughs> 되나? 아니, 안 되는데? 네, 무조건 미끄러지는데 여기는? 자, 아, 이렇게 시작해볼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가능할 수도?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 된다. 아, 잠깐만. 왼쪽 키 내가 왜 눌렀지 방금? 되네 근데? 좋습니다. 나 똑똑한데? 나 개 잘하는데 이거 뭐냐? 다시 한 번 더 암흑이 너를 집어삼키곤 또 다른 방으로 내뱉어내자. 이번에는 차가운 석회암을 대신한 짙은 풀내음이 가득 얼굴 한가득 너를 맞이한다. 이파리 몇 개를 입에서 뱉어내며 고개를 들면 드넓은 풀밭이 눈으로 들어온다. 던전의 두 번째 층이다. 마구 짓밟히고 피와 털뭉치 따위로 너저분해진 풀밭이 내 안에 청소 욕구를 자극시킨다. 뒤엎어진, 근데 내 청소 욕구인데 자꾸 왜 나레이터 얘가 자꾸 내 청소 욕구를 자꾸 이게 왜? 뒤엎어진 풀은 다시 심고 털뭉치는 다 모아서 버리고 피로 얼룩진 이파리들까지도 몽땅 다 닦아버리겠다는 소소하게 광기 어린 목표를 세워가던 도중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온다. 2층의 문지기, 양치기다. <laughs> 아하, 그렇군요. 뭐 용사를 맞고 싸우는 일은 늑대가 다 한 건 대부분의 몬스터가 알겠지만 말 나온 김에 보니 늑대가 없는 걸 양치기는 난리 통해도 어딘가 잘 숨어있는지 그럭저럭 깨끗한 모습이다. 점수를 매기자면 6.66점 만점에 3.24점 정도 줄 수 있겠지? 그래도 괜찮네. 나름 후한데? 청소부구나. 무사해서 다행이야. 아무래도 이번 용사들은 만만치 않은 것 같지?
아.
난 못 봤어. 그냥 깨보니까 사방이 용사부리던데? 그보다 늑대는 어디 갔고 너 혼자야? 그렇구나. 늑대는 아까 전에 용사들이랑 싸우러 갔는데 어디서 다 혼자 다친 채로 숨어있는지 안 보이더라고. 가끔 그래.
아.
그래? 이 주변 청소하는 김에 같이 찾아줄까? 아니야, 됐어. 늑대가 보통 숨는 데는 내가 잘 아니까 잘 알아서 찾을게. 대신이랄 건 뭐하지만 풀밭의 양들 좀 목장으로 돌려보내는 건 양치기 네가 하는 일 아니야? 네 이름이 양치기고 네 직장이 양치기인데 내가 양 몰아서 내가 네 목장으로 넣으면 이게 맞나? 애들도 휴식이 필요한 것 같아서 가서 한 번씩 건드려주면 알아서 돌아갈 거야.
아.
네가 그렇다면야 라고 말하면 안 되지. 야!
너는 양치기의 말을 듣고 다시 한번 풀밭을 둘러본다. 확실히 양들이 띄엄띄엄 떨어져 있는 게 보인다. 왠지는 모르겠지만 위아래로 몸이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굳이 고찰하지 않기로 하며 너는 가까운 양 한 마리에게 다가간다. 그 순간 양이 짖는데?
으악!
뭐야, 더빙까지 돼 있으신데? 광. 양의 우렁찬 울음소리, 그리고 기이할 정도로 단단한 근육질에 충격과 함께 너의 몸이 순식간에 공중으로 떠오르고 이내 다시 한번 풀밭으로 얼굴이 처박힌다. 몇 분만 더 이러면 오늘 하루치의 식이섬유 권장량 섭취량은 다 채울 수 있겠는데? 아 맞다, 애들한테 이번에 몸통 박치기 기술을 가르쳐. 그걸 왜 가르치냐고. 야, 양치기인데 네가 더 어렵게 하면 어떡해. 니 왜 네 인생을 하드코어로 만들어 임마.
어?
대체 왜? 양들도 스스로를 지킬 줄 알아야 할 것 같아서.
응?
하여튼간에 지금은 다들 긴장해서 다가가면 무조건 날려보내려 할 거야.
음.
알겠어. 그럼 이런 꼴로 또 안 당하려면 어떻게 하지?
응? 응?
낙법치기? 이런 미친. 무슨. 난 늑대 찾으러 갈게. 너는 그 말을 <laughs> 마지막으로 양치기가 쏜살같이 풀밭 너머로 사라지는 꼴을 바라본다. 어찌되었든 가녀린 팔다리로는 양의 몸통 박치기를 정면으로 맞고도 튕겨나가지 않을 수 없는 듯하다. 그래도 타이밍 맞게 점프하면 양과 부딪혀 한 칸 더 멀리 이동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한다면 이미 청소한 곳에 다시 처박히는 걸 면할 수 있겠지. 너는 청소 도구를 쥔 채로 가까운 양의 눈을 바라본다. 풀밭에 때 아닌 긴장감이 흐른다. 던전 청소하는 게임이 이렇게까지 흥미진진할 줄 몰랐네. 이걸 하면은 한 칸 뛰어넘고 이렇게 청소하면 된다. 좋습니다. 너는 시간이 들여 마지막 핏자국과 파헤친 흙더미, 짓밟힌 풀포기들까지 모두 정리해냈다. 풀밭에 나와있던 양들도 모두 목장으로 돌려보내고 나니 던전 안에 선선한 정막이 흐르고 물기 어린 풀의 상쾌한 냄새까지 코끝을 간질거린다. 나 꽃가루 알레르기 있는데 그래서 그런 게 아닐까? 이런 걸 더러 몬스터의 승리라 하지. 스스로에게 하이파이브 한 번쯤 해줘도 괜찮겠군. 저기 양치기가 보이는데 양치기랑 하이파이브도 좋고. 청소 다 했어? 어때? 많이 깨끗해졌어.
음.
어째 영 반응이 미적지근한데? 늑대는 아직 못 찾은 거야? 내가 모르는 데 숨었나봐. 그래도 늑대는 회복력이 좋으니까 때가 되면 나오겠지.
음.
그러다면 다행이긴 한데 그럼 내가 더 할만한 건 없어 보이니까 이만 간다? 늑대가 돌아오면 알았어. 너도 다음 층 힘내고.
어?
그러니까 늑대까지 나한테 찾으라 했으면 넌 진짜 돈 받은 거 나 줘라. 돈 안 받겠지만. 라고 말하기가 무섭게 너의 몸이 훅 아래로 당겨지는 걸 느끼고 눈앞에 들판이 머리 위로 솟구치기 시작한다. 순식간에 벌어지는 빛 속에서 양치기가 손을 흔든다. 아니 얘는 알고 있었나 보네. 아무래도 너와 던전의 퇴근에 대한 의견이 다른 모양인데? 어둡고 기나긴 터널 속으로 다양한 욕설이 메아리지만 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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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꺄 꺄 꺄 메아리치며 흩어진다.
이번에 너의 얼굴과 인사한 것은 단단하고 매끄러운 바닥이다. 던전에 섬세하지 못한 처사에 대한 투덜거림과 함께 옷을 추스리던 찰나 네가 딛고 서 있던 바닥이 들썩이는 바람에 한바탕 나뒹굴어 바닥에 대자로 뻗고 만다. 2층은 천장이 항상 맑고 밝아서 빨래를 널기 딱 좋은 곳이지. 문득 네 옷이 그동안 얼마나 더러워졌는지에 대한 생각이 떠오르지만 지금 당장 고민할 거리는 아니므로, 아니 결벽증 있는데 내 옷이 더러워진 걸 어떻게 신경을 안 쓸 수가 있는 거지? 아무튼 그 자리에서 털고 일어난다. 주위를 둘러보면 보랏빛 장벽이 앞에 가로막고 있다. 곳곳에 묻은 흙먼지와 불쾌한 진액을 닦아내기 위해 물을 몇 번 끼얹자 바닥과 함께 장벽이 다시 한번 들썩거린다. 곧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온다. 용이요? 아니 용 그리기 귀찮으셔가지고 이거 꼬리만 그린 건 <laughs> 이거 무슨 별이네 이거? 감히 누가 나에게 휴식을 방해하느냐?
아.
나야 왜 꼬리밖에 안 나와있어? 이 목소리는 청소부인가? 난 또 용사들이 아직 안 간 줄 알았잖아. 자네를 치우는데 방해된다고 쫓겨났어. 반 정도만. 그럼 나머지 절반은? 그보다 내가 용사인 줄 알았다는 건 너네도 못 막은 거야? 오늘 무슨 날이래? 사제는 죽였어. 나머지 둘은 놓쳤지만 치유사를 잃었으니 마왕이 쉽게 처리할 수 있겠지.
어?
결국 마왕님한테까지 가는 건가? 아니지. 아직 다음 층 문지기들 있잖아. 그 둘은 어쩌고? 그 치들은 원래 자기네 마음대로잖아. 제대로 싸울 수도 있고 완전히 손 놓을 수도 있고 낸들 아나. 아무튼 난 안 닦아줘도 돼. 나보단 성 안이 더 더러울 테니. 거기나 가는 건 어때?
음.
너보다 더러우면 대체 무슨 꼴이 아니야 되다. 생각하지 말자. 어느 쪽으로 가면 돼? 북쪽 길을 따라서 쭉 가. 내 짝한테 짝이 있어요? 아, 짝이 되게 단단하시네? 네가 그녀가 말한 청소부인가 보군. 아, 용은 또 그녀야? 얘기는 들었다. 안내하지.
어?
정말로 난장판이네? 여기서 용사들이랑 싸운 거야? 그래, 시체들은 이미 치워두었어. 청소하는 걸 도와주고 싶지만 부상병들에 봐서 어렵겠군. 혼자 살 수 있겠나?
음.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닌데 뭘. 도와달라고 좀 하자 우리.
음.
성에서도 양을 키우는 줄 몰랐네? 안 키운다.
아.
양치인 애들이었나? 쟤네들도 돌려보내줘야 하는 거 돌려보내줘야 하는 거지? 그래, 부탁한다. 성안의 몰골을 훑어보면 확실히 1층과 비교하는 것은 실례일 만큼 굉장히 더럽다. 몇몇 타일들은 네 믿음직스러운 마법 청소 도구로도 잘 닦이지 않을 만큼은 피와 오물이 깊게 눌러붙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다행히도 베테랑 중에 베테랑 청소부라 할 수 있는 너는 이런 상황에서 어떤 기술 <laughs> 사용해야 할지 정확히 알고 있다. 이름하여 두 번 닦기. 이런 개 같은 두 번 닦는 것이다. 아니, 나랑 계약한 거 아니었어? 깨끗해지고 미끄러져서 뒤질 만큼의 그 엄청난 청소 실력을 가진 대신에 잘 닦이는 걸로? 근데 왜 저희 두 번 닦게 하는 거예요? 조졌네? 잠깐만, 이러면 어떡하지? 일단 처음부터 잘 먹겠어. 일단 이걸 냅두고 그 다음에 오른쪽부터 닦아. 오른쪽부터 이렇게 닦아서 망했다. 이거 두 번 닦았어 했는데? 아, 망했네. 다시 가. 닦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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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고. 이제 여기서 뭘 해야 하냐? 바로 오른쪽 간 다음에 일단 여기를 깨끗이 닦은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지? 감이 안 오는데? 위로 간다 하면은 위로 가서 하나 둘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섯 여섯 다 둘 서이 너희 하나 둘 서이 너희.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이렇게다. 아닌데? 망했다. 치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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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닦고. 뭔가 그럼 내가 놓치고 간 뭔가 있지 않을까? 닦아야 되지만 닦아야 하는 것. 뭔가 놓치고 간 무언가는 개뿔. 그냥 일단 여기는 맞아. 이거 안 하면 답이 없어. 해서 에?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해야지 청소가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단 아니 마우스가 안 보이니까 이게 일단 여기서부터 윗칸하고 옆칸은 지워도 되는데, 윗칸하고 옆칸은 지워도 되긴 하는데 대신 그걸 지우게 된다면 다른 것도 다 지워야 되니까 바로 오른쪽 가. 그 다음에 여기 가서 일단 여기는 이렇게 닦는 게 맞고 여기까지 맞고, 만약에 저기를 두 번 닦기를 안 하고 한다면 문제가 갈 곳이 없는 게 흠인데? 그렇다면 일단 닦아야 돼. 그치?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이렇게 딱 타는 게 정배인데? 요 네 칸을 미리 지워야 된다는 소린데 그러면? 네네, 이렇게 좁은 곳에서 싸운단 말이야? 아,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일단 다 해보자. 할 수 있는 걸 다 해보자. 이렇게 뭔가 잘못한 느낌이 물씬 들긴 하는데, 근데 이렇게 해야지 좀 나름 그건데? 아, 여기를 지우자. 아, 그럼 되네. 아, 된다 된다.
이렇게 하면 되네. 좋습니다. 휴. 아, 나 잘하는데? 아니, 진짜 잘하는데? 아닌가? 마침내 청소가 끝난 성의 모습이 마치 탈피를 마친 와이번 같다. 머지않아 다시 피로 더럽혀질 것이라는 점에서 말이지. 아, 너는 흑기사가 말한 원래 모습에 대해서는 깊이 고민하지 않기로 하며 청소도구를 정리한다. 용과의 언쟁을 끝낸 듯한 흑기사가 돌아오고 그 옆에 창문을 통해 용이 커다란 얼굴을 들이민다. 수고했군. 이 방이 마지막이었다. 되게 착하시게 생겼네. 새것 같네. 역시 너밖에 없다. 그런 인사치레는 됐으니까 평소에 좀 더 깔끔히 지내려고 해봐. 미안, 난 이 성을 안 무너뜨리는 것만으로도 벅차. 상황이 정리되면 병사들에게 이야기해두지. 잘 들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내가 되도록이면 성 안을 안 보는 걸로 하자. 아무튼 여긴 끝난 것 같으니까 나도 이만 갈게. 그래, 고생이 많다. 가는 김에 진이랑 샐러리맨한테도 좀 안부 전해주고. 그리고 너가 무어라 대꾸하기도 전 너의 곁에 커다란 구멍이 아가리를 벌리자 너도 흠칫 뒤로 물러선다. <laughs> 아가리는 여기까지는 이번 같은 일이 아니더라도 곧잘 오고 가던 층이었으나 이 다음 층은 다르다. 구멍에서부터 올라오는 후끈한 바람에도 불구하고 내 목 뒤로 식은땀이 흐르고 절로 침이 꿀꺽 삼켜진다. 그러나 벌써 두 번이나 너를 집어삼킨 구멍이니 도망친다고 해서 벗어날 수 있진 않겠지. 결국 너는 깊은 숨을 내쉬곤 배웅하는 용과 기사를 뒤로하며 발을 내딛는다. 구멍이 닫히고 위쪽에서 느껴지던 신선한 공기가 순식간에 자취를 감춘다. 피부가 따끔거릴 만큼 더운 열기가 암흑 속을 가득 메운다. 그리는 거 쉽지 않아. 너는 더운 열기 속에 파묻힌다. 얼굴에 뚫린 모든 구멍에서 물밀듯 들어오는 것을 뱉어내며 바닥에 허우적거리다가 가까스로 자리에 일어난다. 푹푹 꺼지는 땅 위에서 힘겹게 중심을 잡으며 강박적으로 옷을 털어내다 보니 이윽고 주변의 풍경이 눈에 들어온다. 따갑게 스치는 바람에 온몸의 털까지 쭈뼛선다. 털이 있었어? 이곳은 지난날 내게 뼈아픈 패배를 안겨준 곳이다. 이 거지 같은 먼지구덩이에 또 오게 되다니. 너의 완벽한 청소 마법으로도 사막을 청소할 수 없었다는 뜻이다. 패배자의 원한, 어린 투덜거림과 함께 모래 묻은 청소도구를 털어내던 와중 누군가 너의 뒤에서 불쑥 말을 걸어온다. 꼬마 여기서 뭐하니? 진시요? 쉽지 않은데?
으악!
<laughs> 아니, 애 떨어질 뻔했네. 누구의 엄연히 다 큰 악마한테 꼬마라고 말하는 좀 진이라고 불러. 너가 던전의 새로운 수족이구나. 셀러맨더한테 얘기 들었어. 1층부터 여기까지 쉬지 않고 쭉 다 왔다지? 아, 제가 뭐 쭉 오긴 했죠. 너의 소극적인 항의를 깔끔하게 무시한 지니가 태연하게 말을 이어가자 너는 그제서야 그녀의 발치에 있는 작은 몬스터 셀러맨더를 발견한다. <laughs> 이 작은 몬스터, 이게 작은 몬스터예요? 아니 이게 작다고 표현하는 게 맞나? 거의 몸집만한데?
음.
너는 할 말 잃은 표정으로 셀러맨더를 너의 눈앞에 들이대며 짙게 깔은 목소리로 일종의 복화술을 시도하는 지니를 지켜본다. 지니는 너의 의문스러운 시선에도 눈 하나 깜빡하지 않는다. 셀러맨더, 오랜만에 온 손님한테 예의를 차려야지. 미안, 심성이 나쁜 친구는 아니야. 아무튼 이번에도 여길 청소하러 온 거지. 다음 층으로도 가야 하고. 안 그러니?
아.
아니, 난 그냥 집에 빨리 들어오고 싶은데? 따라오렴. 그냥 내 얘기도 묵살이네. 그냥 듣지 않네? 이윽고 너와 두 명의 신뢰가지 않는 문지기들은 한 폐허에 도착한다. 사방이 깨지고 무너져 내리며 검은 피가 늘러붙은 모습이 이곳에 심상치 않은 격전이 벌어졌음을 짐작케 한다. 폐허 위로 한 겹 내려앉은 모래에 너는 과거의 장렬한 패배가 떠올라 눈살을 찌푸린다. 모래. 증오스러운 모래가들 같으니라고.
아.
드래곤이 너희가 싸울지 말지 모르겠다고 하던데 그래도 문지기 역할은 제대로 했나 보네? 용사들은 여기서 다 죽은 건가? 아, 용사 그 두 인간 말이냐? 아니, 우린 그 친구들이랑 안 싸웠어. 둘은 서로 싸우느라 바빴거든.
어?
서로? 마법사가 완전히 정신이 나갔더라고. 기사가 결국 자기 손으로 직접 죽였어. <laughs> 아니, 지네들끼리 왜 싸워가지고 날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
음.
청순하지. 발밑을 조심해라. 못 봤는데? 그 말에 너는 폐허를 다시 한번 둘러본다. 깨진 타일 사이사이로 위험스러운 소용돌이치는 모래늪이 보인다. 아, 잠깐만. 두 번 더 넘겨버렸다. 그러나 너는 그 마저도 청소해야 하는 운명임을 알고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밟으면은 아, 이렇게 텔포가 되는구나. 아, 오케이. 그렇다는 건 절로 먼저 가는 것이 아니라 잘못했다. 그렇군요. 이렇게 하면은 쉽게 청소할 수 있다는. 아, 데모 버전 끝! 은근 딱 적절한 기간인 것 같네요. 오늘 한 게임 던전 청소부라고 하는 뭐라 했더라 아까? 여기 적혀있던 게? 한붓 그리기 퍼즐을 활용한 던전을 청소하는 게임입니다. <laughs> 오늘 한 게임 재밌었습니다. 재밌네 게임. 아, 진짜 재밌네.